이곳은 서울 외곽 하나로마트 주차장 바닥에 태양계를 위치시키면 나는 우디에 주차하냐? How many astronauts are there anyway? I bet I could be one if I wanted. 형한테 씨이 It's Pluto. 타고난 재능으로 우주 비사를 꿈꾸는 소년. 하지만 부모는 현실에 대해 이야기하죠. You gotta understand something. The only way that you'll see the inside of a spaceship is if you were cleaning it. 애한테 너무하네. 그는 그가 태어난 세상에선 전혀 자연스럽지 않은 자연 수정으로 잉태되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피한 방울로 수많은 질병은 예측 가능하고. Heart disorder, 99 Life years. 안토니아는 첫째 아들을 위해 준비한 이름 대신. Anton? No. Um, 분석결과대로 빈센트는 어려서부터 만성질환에 시달리고 보험가입이 안되는 아이는 유치원에서도 거절당하죠 그렇게 한숨만 늘어가던 부부는 둘째를 갖기로 결심하고 자연스럽게 인공수정을 선택합니다 나쁜 인자들은 모두 배제된 수정날 마리 는 모두 제거 하 는게 꺼림직 하지만 닥터 는 단호 하 죠. 태어난 동생 은 아버 지의 이 름을 물려받 아 안톤 이되고 완벽히 설계된 안톤 은 언제나 빈센트 를 뛰어넘 죠. 면성 인자를 타고났지만 꿈의 크기는 다르지 않았던 빈센트는 우주 비행사가 되길 희망하는데 서류 심사에서 탈락. 서류를 조작한다 해도 유전자 검사는 피할 수 없고 차별은 불법이지만 언제 어디서든 자신의 DNA를 채취한 그들은 부적격자를 골라냅니다. You sure you you know 뭔가 결심한 빈센트는 동생과의 마지막 대결을 시작하고. 동생이 생각보다 강하지 않다는 사실과 자신이 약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달은 그는 가족들에게서 자신을 지우고 세계적 우주 항공 기업 가타카의 청소부로 들어갑니다. 자신이 꿈꾸던 곳에 한쪽 발이라도 담그고 있으면 조금은 만족할 줄 알았지만 우주비행사에 대한 갈망은 더욱 커져가고 노력이라는 허울 좋은 단어보다 한 방울의 피가 운명을 결정한다는 단순한 논리에 신분세탁 브로커를 만나 새로운 미래를 설계합니다. The genetically superior, success is easier to attain. 우성인자를 빌려줄 사람은 자동차 사고로 하반신을 못쓰게 된 올림픽 수영 은메달리스트 제롱 유전자 점수는 최상위권이며 i q 는 맨사급, 시력은 2.0, 심장은 벽을 뚫고 달릴 수 있을 만큼 튼튼하죠 obvious signs of a disadvantaged birth surgery is no good, it's contact lenses or a white cane you understand i take 25% of everything you make 20% it's not negotiable <muching> i guess that's it this is still a matter of the height so what no i won't do that <muching> jerome never questioned my commitment again you're all right 괜찮겠냐? what makes you think you can be me at all 지금은 휠체어에 앉아있지만 우성인자에 대한 우월감은 여전한 제롬은 은메달을 보여주며 한마디 하는데 so 우월감은 없지만 꿈이 있는 빈센트 가타카의 면접은 소변 한방울로 끝나고 I got it. o o you got it. 그날부터 제롬으로 출근하는 빈센트는 매일 각질을 벗겨내고 손톱과 머리카락을 정리한 후 제롬이 만든 흔적과 빈번한 테스트에 대비한 소변주머니, 출입에 필요한 손끝 혈액을 착용하고 회사로 향하죠. 구김없는 쇼트, 흔들림없는 눈동자, 다른 사람은 안중이없는 거만한 시선, 모든 게 완벽해야 합니다. 만점에 가까운 유전자 등급과 뛰어난 도네를 가진 그는 이 구역의 달놈이죠. You keep your 일주일 후 예정된 허성의 위성 타이탄 탐사대의 일등 항법사로 낙점되어 있는 채로. 누구나 인정하는 그도 피할 수 없는 적격 판정은 예고 없0 반복되고 사무실에선 회사 경쟁자들의 검열에 대비해 자신의 흔적을 깨끗이 지우고 제롬의 흔적을 남겨둡니다 하루에 1 2번 이상 발사되는 유인 탐사사. 수많은 날이 지나고 이제 일주일 후면 꿈을 이룰 수 있는 빈센트. 자신의 양체를 의심하던 감독관이 피살되며 타이탄 탐사는 그의 것으로 굳어갑니다. 수사에 나선 경찰은 건물의 모든 생체 조직을 수거해 분석에 들어가고 수사를 돕던 아이디는 자신은 다을수 없는 높은 곳에 위치한 제롬의 머리카락을 수거해 분석을 의뢰하죠. How old? I kissed him five minutes ago. A real good one. Thank you. 결과는 9.3. Quite a catch. 예상한 것만큼 최상 e b e s 그시 h 얼마 남지 않은 지구 o Becaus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u s h o u l d be going i n s to go o the h o o i h e I'm e h o s n t t h a to e house. i u s t h e h u s e i o t h e h u s e i o e u s e g e s e g o u s e o n t u s e m a t t e r 한편 수한생체조직을 분석하던 경찰은 정체를 숨기고 있는 부적격자 빈센트를 확인해 사진을 공개하죠. 집으로 돌아온 빈센트는 모든 게다 끝났다며 샘플을 버리고 달아나려 하는데 성질머리 하고는 r e going to find me. When they look at you, they don't see you 사내에서 빈센트를 찾지 못한 형사 휴고는 부적격자들이 모이는 곳에서 검문 검색을 계속하고 그보다 젊은 상관은 쓸데없는 곳에서 힘쓰지 말고 가타카 주변의 모든 사람을 검문하라 명령합니다 <목소리> 아이린과의 즐거운 데이트 경찰이 들이닥치고 <목소리> 서둘러 밖으로 나온 빈센트는 대기 중이던 경찰이 죽빵을 날리고 달아나죠 빈센해 용의자는 제롬으로 압축되고 h s one of our best 젊은 영사는 아이린과 함께 제롬의 집으로 향하는데 Hello. 빈센트는 유진에게 제롬의 연기를 부탁합니다 <laughs> Hello, 젊은 형사 는유 진의 유전 자를 검사 하지만 이상이 있는 게 이상한 거 죠. 범인이 체포 되고, Irene, don't touch me. Listen to me. Oh, my name is Vincent. And I'm a faith birth or a degenerate, whatever you want to call it. But I am not a murderer. Irene. Only I don't have 20 or 30 years left in mine. Mine is already 10,000 beats overdue. It's not possible. You are the authority on what is not possible. Aren't you, Irene? It is possible. 범인은 최고 감독관 조셉 조셉은 70년에 한번 가능한 타이탄 탐사 우주선의 발사를 멈추려는 동료 감독관을 살해했죠 빈센트? 젊은 형사는 빈센트의 동생 안 so o 처음부터 부적격자가 형인 사실을 o g 안 to 수사의 방향을 다른 곳으로 돌리며 자신의 손으로 형을 체포하려 했습니다 It's I don't need any rescuing but you did once You didn't beat me that day I beat myself Who are you trying to convince? you want me to prove it to you? I'll prove it to you! 겁쟁이가 된 안토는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다시 한번 겁쟁이 게임을 시작하죠 Where's the shore? We're too far out you w a n t a quit? We're too far out! How are you doing this, Vincent? This is how I did it, Anton I never saved anything for the swim back 발사 당일 새로운 방침에 따라 탑승 전 마지막 검사가 시행되고 예상치 못한 검사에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검사에 응하는데 son, as as 닥터의 아들은 유전자 조작으로 잉태돼 태어났지만 불행히도 부적격자. 유진이 건넨 편지에 그의 존재를 유일하게 증명할 수 있는 머리카락이 들어있죠. 이 영화는 1997년작 가타카입니다. 감독 각본은 트루먼 쇼의 작가 앤드류 니콜 출연 에다노크 주드로 우마서먼 로렌딘 엘런 아킨 보호비다 젠더 버클리 그리고 영상에는 없지만 에어울프의 부기장 어니스트 보그나인도 출연합니다. 총 제작비 3600만 달러에 총 수입 1200만 달러 망했죠? 재능보다 뛰어난 노력과 근성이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게 하고 목표를 확실히 정한 인간은 그 목표를 향해 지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다는 뻔한 개소리가 이 영화의 메인 줄거리를할수 있는데 우리는 알고 있... 이런 말들이 얼마나 허무 맹랑하고 사람을 지치게 하는지 그 정도는 알 나이가 됐습니다. 주인공 빈센트는 유전자 조작을 하지 않아 자신이 열성인자밖에 존재하지 않는다 말하지만 포기하지 않는 강한 신념, 지치지 않는 열정 또한 재능이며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빈센트의 재능은 우성을 뛰어넘는 우성, 재능을 뛰어넘는 재능이라 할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재능은 영화 내에서 인정받을 수 없는 것이고 현실 세계의 우리를 또한 빈센트처럼 인정받을 수 없는 재능을 가지고 있다 생각합니다. 그러는 미에서 영화는 단순히 노력이나 인내로 성공을 이뤄낼 수 있다는 고루타문한 규범을 이야기하는 게 아닌 사람에게 누구나 한두 개쯤의 재능이 있고 그 재능을 갈고 닦는다면 성공이라는 것에 조금은 가까이 갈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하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려요.